대표님, 홍예가 기초공사도 잘하잖아요. 소개해 주실 만한 집 있으세요?
누수와 곰팡이, 단열의 문제가 좀 심각했던 집을 하나 소개시켜 줄게요. 서래마을에 있는 50평 빌라인데요. 이 집은 모든 공간을 다 부셨어요. 특히 아이방이 심각했는데 한번 보실래요? 현관에 들어가면 신발장도 많이 확보했고 주방은 긴 아일랜드에 놓고 홈바까지 만들었어요. 무엇보다도 여기는 보조 주방에 인터폰 잘 안 쓰잖아요, 사람들. 택배는 바깥에 놓고 핸드폰으로 다 손님들이 오니까. 그래서 거실 중간에 있던 인터폰을 일로 옮기고 보일러 스위치를 일로 옮겼어요. 그래서 거실이 훨씬 더 깔끔한 벽체가 되었어요. 그리고 수납도 충분히 하고 특히 아이방 여기가 외부 테라스예요. 그래서 천장부터 벽체를 다 새롭게 단열하고 방수하고 화장실도 방수를 5번 했어요. 그래서 아이 방도 공부하고 책 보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더라고. 또 소개시켜주고 싶은 곳은 마스터존인데 드레스룸, 세탁기, 건조기, 파우더룸, 침실까지 동선을 최적화했어요. 그래서 잠자고 씻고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출근하고 세탁하고 건조하고 수납까지 원스톱으로 끝날 수 있는 공간을 설계했거든요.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블로그에 있으니까 한번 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